또 저번에 얘기 잠깐 들었는데 특수이사가 있다며 특수.
아, 네.
네.
이제 저희가 VIP 이사라고 이제 네, 이사 중에 세 등급이 있어요.
등급이 나눠져 있군요. 네. 아, 세 등급이에요?
그래서 그냥 네, 약간 그런 식이긴 한데, 근데 어느 이사를 하셔도 잘 해드리긴 하지만, 고가의 상품이 많다고 하시거나, 새로 입주를 하는 곳이라 예민하시거나, 이러신 분들은, 먼저 이제 근데 저희가 말씀을 안 해드리면 모르시니까, 근데 저희가 처음에는 견적을 보고, 보통의 가격을 말씀드려요.
<laughs> 뭐 다이아몬드, 골드, 실버 뭐 이런 건가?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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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인이 먼저 밝히겠죠? 네. 네.
근데 이제 VIP 이사로 하셔야 될 것 같으시면 이제 그때 저희가 말씀을 드리거든요.
이렇게 딱 보면 티가 조금 나죠?
그쵸, 이제 물건을 봐도 여기는 좀 전문적으로 들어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런 가격에 이런 등급이 있는데 이런 VIP로 가셔도 그쵸, 이제 5톤 기준이라고 하면 일반 이사는 이제 150, 네, 150이 되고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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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이가 많이 나나? 네. 아까 얘기했던 네. 특수한 날이 아닌 그냥 평범한 날 견적 기준으로 네.
네네. 평범 비성수기 기준에서 150이고 프리미엄 VIP 이렇게 있는데요.
150 정도의 네.
이제 중간에 있는 그 프리미엄은 180 정도 되어 있고 이제 그 위로 올라오면은 220 정도 5톤 한 차 기준으로 해서.
네. 네. 일단 거기에 이제 뭐 이사하기 좋은 날 뭐 그런 게 붙으면 또 더 많이 올라가네.
그쵸. 또 근데 그런 경우에 VIP를 하시게 되시면 저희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가격을 잘 맞춰드리고 있긴 해요.
네. 그러면 오히려 뭐 깔끔한 거 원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그걸 선택할 수도 있는데 일단 금액 차이 나는 건 알았는데 서비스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?
네, 그렇죠. 일단은 저희 통인의 프리미엄.
일단 프리미엄하고 네.
뭐 프리미엄도 똑같이 다 포장 이사가 들어가는데 이제 VIP 같은 경우에는 그 쓰는 자재가 조금 더 좋은 걸 사용해요.
네. 어, 네.
그래서 그거는 그냥 완전 일회용이고 한 번 쓰면은 그냥 그 이후로 폐기가 되는 거고.
음,
그래서 위생적으로 좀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걸 하시고 이제 오존 케어라고 해서 요즘 같이 좀 감염병이나 이런 걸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소독도, 네, 맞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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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균, 소독, 뭐, 네.
살균 이런 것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 통인에 그 수납 서비스라고 해서 수납 선생님, 전문적인 선생님들이 계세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분들이, 네, 그런 거죠.
아, 정리의 달인, 뭐 그런 거. 네.
저도 해봤는데, 저 처음에는 해보기 전엔 선생님들이 오실 필요가 있을까 했는데, 진짜 전문적으로 옷 있는 곳에 라벨 딱 붙여서 위치까지 딱 알려주시고, 근데 그게 이제 뭐 신발장이나 의류나 그 주방에 있는 이런 주방 제품들 다 정리를 해주시거든요.
네. 네. 음, 네.
그래서 그런 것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.
아, 네. 그럼 프리미엄은 그 중간 정도?
그쵸, 그래도 다 잘해드리긴 해요, 저희가.
네. <laughs> 네, 네.
VIP가 조금 더 세심하고 이렇다고 보시면 되고.
그렇죠. 좀 신경 써. 네. 포장도 저번에 보니까 뭐 이중으로 해서 네.
네네. 이중 포장에 이제 안에 속지해서 저희가 다 싸고,
아, 속지로 싸고 겉에 싸고 일회용으로 쓰고 위생까지 살균까지 네.
네. 살균, 네네.
그렇게 해서 싹 해주신다.
네네.
아우, 이삿짐 많이 좋아졌네요.
많이 좋아졌죠.
<laughs> 네. 구독, 좋아요, 알람 해주세요. 이사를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저희도 중계할 때 보면 연예인들 만나고 또 유명한 사람들이 간혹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경우는 <laughs> 없었는지. 네.
저희는 이제 대표적으로 배우 한효주 분이 저희랑 한 두세 번 하셨고, 분 소개로 그 미스터 선샤인에 나왔던 유연석 배우님도 저희한테 이제 이사를 하셨고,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서 다수의 연예인 분들을 해드린 경험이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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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아. 그쵸. 강남 쪽에 또 많이 살고 계시다.
네, 이제 한남동 같은.
그렇다고 강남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
네, 그쵸.
뭐, 네.
저희 뭐 지방도 하고 다 해가지고.
저희가 이번에 했던 것도 강북 쪽에 했었으니까 뭐 그런 건 상관없고.
네.
근데 연예인들 할 때 뭐 특이한 점들이 있나요?
일하시는 분들은 연예인 집이라고 모르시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, 뭐 안다고 해도 다 그 사람이 사는 집이니까 이제 막 그렇게 특이한 사항은 없는데, 라이딩 즐기신다 하시면 이제 헬멧 같은 게 여러 개가 있고, 네, 그쵸?
네. 일이 달라지진 않잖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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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장품, 신발 막 그런 거.
신발도 일단 연예인분들이 옷이나 신발이 진짜 많으세요.
<laughs> 네. 네.
그리고 이제 뭐 본인 액자 같은 이런 게 좀 많다 하던지.
네. 네.
그리고 거의 근데 연예인 이사 하시면은 좀 바쁘신 분들은 매니저분들이 있으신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다 근데 비슷비슷하죠.
네. 네.
사람이 사는 집이다 보니.
그쵸, 뭐, 저희도 연예인분들 중계하거나 그럴 때가 있는데, 또 이게 계약 당일날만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
네.
집 보고 그런 건 다른 사람이 와서 보고 하다가, 예, 당일날만 딱 와서 그때만 잠깐 비치고 모자 푹 눌러 쓰고 <laughs> 뭐 그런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딱히 모르다가 오, <laughs> 오 하다 보면 끝나버리는.
아, 네네. 이거 서류 쓰실 때만. 네네. 음. 맞아요.
네.
저희도 모르고 있다가 막 이사 당일날 보면은 액자 보고 아 이런 경우가 있고.
아, <laughs> 그죠. 매니저 선에서 그냥 아예 안 나오고 대리인으로 그냥 끝나는 경우도 있으니까.
네네. 또 부모님이 이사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러면 이제 자기 이제 자식 사진 딱 걸려서 보면은 연예인 이런 경우가 있고.
아, 아. 구독, 좋아요, 알람 해주세요. 저희는 마음을 다 줬는데 그쪽에서 그렇지 않을 때 좀 섭섭함 느낄 때 많은 것 같아요.
맞죠. 네. 음,
저희 중개업도 이삿짐도 뭐 마찬가지로 땀 흘리고 뭐 일을 했는데 그거 주기로 했던 돈 주는 것도 막 그러고.
음. 맞죠, 이제. 네. 별거 아닌 거에 감정이 상하셔가지고.
아, 근데 또 반대의 경우도 있긴 해요. 이삿짐 업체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손님들이 불만이 많거나 의심이 되는 이유는 오셔가지고 자꾸 추가 비용이 붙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게 조금 그럴 수 있는 사정인데 뭐 조금 지체된 걸 가지고 너무 또 빡빡하게 추가 비용이 뭐 얼마 붙는다거나 그런 경우 너무 심하게 그러면 이삿짐 업체하고의 문제보다는 거기 오신 분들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뭐 담배값이라도 받는다고 해야 되나요?
네네. 음, 네네.
뭐 그런 식으로 자꾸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긴 하더라고요.
음. 맞아요. 담뱃값도 들어봤고, 식사 비용을 청구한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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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저도 젊었을 때 이사했을 때 얘기 없이 가고 <laughs> 올 때가 됐는데 안 오고 막 그런 거예요.
네. 안 오시고.
그래서 전화해서 좀 따진 적이 있었는데 뭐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래서 뭐 따로 금액 요구하거나 뭐 그런 불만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음.
네.
그거는 이제 요즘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지금 경제적으로 좀 안 좋잖아요, 많이.
네. 네.
그래서 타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을 그냥 완전 내리셨더라고요.
네. 네.
근데 이런 경우에 좀 견적 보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일단은 지금 오다건을 생산을 해야 하니까 무조건 견적 보시러 가신 분이 가격을 좀 많이 저렴하게 부르셔서 계약을 하시면 이제 이사 당일날 뭐가 추가되고 뭐가 추가돼서 더 주셔야 된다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아. 아, 이게 좀 다른 거잖아요. 그 뭐냐면 이 견적 보시는 분은 인센티브를 받을 거고.
근데 이제 뭐 관련되신 분이라고 해도 그럴 수가 있는 거죠.
네. 아, 일단 네.
네. 이해가 되셨죠? 네.
뭐 전체적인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일단 받아놓고 그 다음에
그런 경우가 네. 현장분들하고는 얘기가 다 그렇게 하기로 된 상태고.
네. 이런 경우는 없나?
근데
이사 비용 견적 받고 선수금 받은 다음에 <laughs> 없어지는 분은 없죠. 이게 다 후불제죠, 후불제.
거의 네, 이제 저희가 계약금을 10% 정도만 받고 그 이후의 금액은 이사 후에 이제 받는 걸로 되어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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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
이사 금액을 이제 10%를 계약금을 보내주시고 24시간 안에 취소를 하시게 되시면은 위약금이 부과되지 않고 보내주신 10% 계약금도 저희가 입금을 해드리는 게 맞는데 24시간이 지난 이후에 취소를 하신다 하시면은 저희도 위약금을 받을 수 있는 그게 있고 기간에 따라서 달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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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사를 하시기 뭐 하루 전날에 취소를 하시겠다 하시면은 저희도 위약금을 받아야 되는 의무가 있고
그렇죠. 오히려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? 그 정도면?
당일날 이제 이사하시기로 하셨는데 나 안 하겠다 이러시면 이제 분쟁이 좀 일어날 수 있는데 저희는 그렇게 하진 않는데 이제 되려 반대로 이사하시기로 하신 날 이사 업체가 안 온다 이러면은 그걸로 고소를 하실 수는 있어요.
네.
소송을 하시고.
네. 아, 정말 이사할 때 별일이 다 있어요.
정말 많아요.
예.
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모시게 된 계기도 그렇고 제일 궁금한 건 이제 이삿짐을 사람이 살면서 이사를 생각보다 별로 안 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.
네네. 네.
뭐 잦으신 분들은 뭐 1년에 한두 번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뭐 한 5년, 10년에 한 번 할까 말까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.
음, 그쵸.
그러다 보니까 이사에 대해서 막연히 잘 모르고 모르니까 또 뭐 이렇게 좀 하기가 무섭고 그런 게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이사 업체 선정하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?
뭔가 딱 정해져 있는 틀이 있다는 건 없는데 거의 대부분은 본인이 하셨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사 업체를 선정하신 경우가 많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사 후에 뒤처리를 얼마나 깔끔하게 해주셨는지 아니면은 이사하시면서 파손된 물건이나 뭐 분실이 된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이제 좀 많이 예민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또 지인 소개로도 많이 하세요.
음. 아. 네. 음.
많이 잘 하셨다고 하시면은 이제 소개를 받아서 네, 그쵸.
아. 그렇겠네요. 예. 전에 했던 업체.
그런 식으로 해서 업체를 선정하시는 방법도 있고.
예. 준비할 게 있나요? 혹시 이삿짐 업체를 선정했고 견적 받았고 이사 당일날 뭐 혹시 뭐 준비해야 되는 거.
네네.
네.
일단은 견적을 보실 때 저희가 두고 가실 물건이나 버리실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여쭤보거든요.
아, 그걸 여기서 체크를 하시는군요.
네, 이제 그걸 측정을 안 하고 여기 있는 가구를 그냥 그대로 적어서 측정을 하면 짐을 안 갖고 가시는 짐까지 저희가 포함이 돼서 가격이 측정이 되는 거다 보니까 미리 말씀드리기 전이나 아니면 말씀드릴 때 생각해 놓으시고 그때 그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버리는 물건까지 측정해서 밑에까지 다 내려드리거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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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려주는 것까지.
네네.
그렇겠네요. 그러면 일단 이삿짐 업체 부르고 당일날까지 아니면 견적 볼 때 미리 내가 어느 걸 가져갈지 버리고 갈지 두고 갈지 뭐 생각을 해두고 뭐 당근에 올릴 것들 <laughs> 팔아서 또 하셔야 되고.
네. 맞아요. 그리고 또 팁이 있다면 그 누가 일단은 자기 집을 보러 온다는 것 때문에 집을 깨끗이 해놓으시고 이제 견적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너무 깨끗해서 체크할 게 별로 없을 줄 알고 물량을 적게 넣는데 막 창고에서 짐이 막 이렇게 나오시고.
아, 근데 견적이 싸진다고 생각하고 <laughs> 꾸겨낼 수도 있잖아요.
그쵸. 그럴 수 있죠.
<laughs> 네.
근데 그러시면 뭐 초반에는 금액이 저렴하게 나올지 몰라도 이사 당일날 이제 짐이 오버가 나서 차량을 더 부르고 사람을 더 부르고 이렇게 되면 또 그거에 대해서 기분도 안 좋아지고 금액도 추가되고 하다 보니까 네.
네. 네. 음. 그럴 수 있군요.
오히려 그냥 맞아요.
또 견적 보시는 분들의 역량도 중요한 것 같네요. 네. 네.
좀 잘 보셔가지고.
너무 이렇게 꽁쳐놓고 <laughs> 견적만 싸게 받았다가 나중에 이사 당일날 차량이 더 필요하다거나 그래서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그게 또 이사하기 좋은 날 겹치면은 차 분류기도 어려워지잖아.
네네. 네, 맞죠. 그쵸.
네, 그래서 그 점도 좀 고려는 해서 견적을 보는 게 좋겠고요. 네, 이사하실 때 팁을 뭐 이렇게 얘기하자면 일단은 두고 갈 물건과 가져갈 물건 그걸 확실히 구별을 해놓자라는 게 중요하겠고, 그리고 통인 쪽은 어쨌든 포장이사로 주로 하니까 포장을 하면 어디까지 포장이 되는 거야?
네. 네. 네네. 포장하는 그 자재 자체가 저희는 이제 골판지처럼 되어 있어요.
네, 네,
그래서 이제 뭐 옷 같은 경우에도 행가가 안에 이렇게 다 되어 있고, 그래서 옷도 되게 뭐 고가의 옷들이나 이런 것도 구겨짐이나 뭐 파손, 뭐 훼손 없이 저희가 안전하게 옮겨드리는 것도 장점이고, 다른 업체랑 다르게 이제 포장이사다 보니까 위생 같은 경우에도 먼저 판을 깔고 그 위에 비닐 속지를 낀 다음에 물건을 넣고 또 이중 포장을 해서 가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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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그래서 물건이 파손될 염려가 적죠.
제가 저번에 만나가지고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전 그것까지는 몰랐거든요. 저도 이사를 많이 다니진 않아서. 근데 기계별로 그러니까 그 냉장고면 냉장고, 가전제품별로 특수한 것들이 있더라고요.
네, 요즘 많아졌죠.
그래서 그 특수한 것들이 그 업체가 또 각각 다르고 불러서 그걸 뭐 하고 뭐 그렇게 한다며요.
네네.
네.
이제 대표적인 게 가전제품, 그리고 미술품, 고가의 미술품.
어떤 게 있을까요? 그런 불러서 해야 되는 것들? 네. 네. 미술품.
식물 같은 것도 요즘 식물도 되게 여러 종류와 여러 가격들의 식물이 많아졌어요.
네. 그쵸. 몬스테라가 막 60만 원에 당근에서 팔리고 그런 거 보면서 아 이거 뭐 이파리 하나가 60만 원인가.
네. 그런 게 있단 말이죠.
네.
특히 저희도 함부로 옮겨드리기 저희도 겁이 나고.
그죠. 잘 모르잖아요. 우리가 얼마짜리인지도 모르는데.
맞아요. 진짜 요만한 액자인데 막 1억이 넘고 그런 미술품도 있더라고요.
네. 아, 뭐 1억만 하겠어요.
그래서
뭐 그 이상의 것들이 있겠죠.
엄청 많죠.
예. 그리고 뭐 나무 같은 것도 분재 같은 거는 또 어마어마한 것들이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 좀 오래된 그런 식물들이나 이런 건 구하기도 쉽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.
예. 네. 음. 그러면은 그런 데들은 업체를 선정이 아니라 그 뭐 제조해서 판매한 데다가 연락해서
이제 화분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신 곳에 먼저 의뢰를 해보시는 게 가장 빠르고요. 미술품은 흔친 않아요.
네.
이게 제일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가전제품인데 요즘 이제 뭐 비스포크 냉장고나 삼성에서 나오는 텔레비전, 뭐 LG에서 나오는 스크린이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이런 TV도 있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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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뭐더라?
<laughs> 몇 억, 한 1억인가 그렇다며, 그거.
네네네.
<laughs> 올라갔다 내려갔다.
그런 거는, 네, 무슨 스크린 롤러 TV인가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LG의 그 냉장고라고 좀 전문적인 냉장고예요.
롤링, 롤링. 예. 예. 네. 네.
요리하시기에. 근데 겉면이 되게 파손에 노출이 잘 되어 있는 물체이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따로 업체를 전화하셔서 옮기셔야 된다.
네. 네. 네.
그냥 해주시겠다고 하시는 업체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
네.
일단은 견적을 따는 게 중요하시니까.
네.
근데 이제 그러면 열에 한 여덟은 무조건 파손이 나더라고요.
네.
그래서
뭐 따지고 보면 꼭 이삿짐 업체가 잘못했다기보다는 뭐 비용을 너무 아끼려고 하다 보니까 뭐 파손이 쉽거나 그런 것들도 그냥 맡겼는데 파손이 진짜 돼버리니까 <laughs> 클레임이 발생할 수도 있다.
그쵸. 네. 네.
예, 서로의 문제도 있을 수 있다. 근데 이사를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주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진짠지 가짠지 이 말이 옳은지 자기네 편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지 자꾸 의심은 들 거 아니에요.
<laughs> 네, 네. 그쵸.
그래서 소비자도 그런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틈이 있으니까 그냥 해주겠다고 용기를 내는 그런 데들이 또 생겨서 문제가 생기나 보네요.
네, 네. 맞아요.
네.
네, 네.
구독, 좋아요, 알람 해주세요. 오늘 이삿짐에 대해서 뭐 궁금한 것들 다 물어본 것 같아요. 막 이것저것 다 물어보고 뭐 아, 그래요?
네, 알찼던 것 같아요. 네.
<laughs> 네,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이제 양 실장님이 이제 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?
네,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많이 도움이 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지만 이 내용 이외에 다른 이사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나 이사하실 계획이다 하시면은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은 상시 전화 제가 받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까지 이사에 대해서 우리 양 실장님, 통인의 양 실장님하고 같이 알아봤는데요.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에서 직접 업체 전화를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고요. 저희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